머리카락이 빠진다는 건 이미 신호가 온 겁니다. 기억력이 떨어진다는 건 뇌에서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문제의 공통된 뿌리에는 하나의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머리카락 빠지지. 이름이 잘 안 떠오르는 것도 당연하지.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단순히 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이 막히고 뇌세포가 상하고 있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 변화는 매일매일 조용히 아주 천천히 진행된다는 겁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저는 신경과 전문의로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너무 늦었다고 후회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하지만 정말 늦은 걸까요? 아닙니다. 다행히도 이 뇌와 혈관, 머리카락까지 한 번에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해 왔습니다. 조선시대의 의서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옛 어른들의 비밀, 그리고 현대의학이 그 효과를 다시 확인한 그 방법, 그게 뭔지 궁금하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기억력과 머리카락, 혈관 건강까지 지키는 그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신경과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뇌와 혈관, 머리카락까지 지킬 수 있는 기름 한 방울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치매는 뇌의 혈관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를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치매는 단순히 머릿속 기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시작점은 뇌혈관에 있습니다. 실제로 혈관성 치매는 전체 치매의 천오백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알츠하이머형 치매도 결국 뇌의 미세혈관이 서서히 막히고 염증이 쌓이면서 시작됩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오는 변화가 아닙니다. 이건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문제는 이 혈관의 변화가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뇌 안의 혈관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을 때쯤에는 이미 상당 부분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다섯 명 중 한 명은 뇌혈관 질환을 겪고 있으며 매년 수만 명의 노인분들이 치매 진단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씀 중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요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물건 둔 자리를 까먹었어요. 어제 한 말을 잊어버려요. 그럴 때 저는 항상 뇌혈관 검사를 권합니다. 그러면 예상대로 뇌혈관이 좁아지고 혈류가 약해진 모습이 보입니다. 혈관은 뇌를 살리는 생명줄입니다. 그 혈관이 막히면 뇌세포는 산소와 영양분을 받지 못해 서서히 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뇌혈관 질환은 서서히, 조용히, 그리고 무섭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거나 기억을 잃거나 말을 잃게 만듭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왜 나이가 들수록 이런 문제가 더 많아질까? 그 이유는 바로 염증 때문입니다. 혈관 속에 작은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혈관 벽을 두껍게 만들고 혈관이 좁아지고 결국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혈관은 마치 수도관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안쪽 벽에 찌꺼기가 쌓이고 물이 제대로 흐르지 않듯이 우리 혈관 안에도 염증과 찌꺼기가 쌓이면서 점점 좁아집니다. 처음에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혈류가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렇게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인지능력 저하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염증의 주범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기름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기름진 음식을 많이 안 먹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집에서 사용하는 카놀라유, 포도씨유, 해바라기유, 콩기름. 이 모든 기름들은 오메가육 지방산이 과도하게 들어간 기름입니다. 뿐만 아니라 빵, 과자, 가공식품, 외식 음식에도 이 기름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과다하게 섭취되면 몸속 염증을 키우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벽에 작은 염증을 만들고 그 염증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혈관을 좁히고 막히게 만듭니다. 우리는 매일 염증성 기름을 먹고 있는 셈입니다. 이걸 모르고 매일 작은 숟가락씩, 작은 한 입씩 수십 년간 반복하다 보면 언제부턴가 혈관이 막히고 뇌세포가 죽고 기억력이 사라지는 길로 접어드는 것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칠십이 세 어르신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젊었을 땐 뭐든 먹어도 괜찮았는데 나이 드니 다 후회가 돼요. 그분은 젊은 시절부터 즐겨 드시던 튀김, 육류, 가공식품이 혈관에 쌓인 결과로 결국 뇌경색 후유증과 기억력 저하를 겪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행히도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기름을 선택하면 이 염증의 고리를 끊을 수 있습니다. 혈관을 다시 깨끗하게 하고 뇌로 산소와 영양을 다시 보내줄 수 있는 기름. 그 기름이 바로 들기름입니다. 왜 들기름이 뇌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왜 옛 어른들이 들기름을 즐겨 먹었는지 이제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왜 들기름일까요? 왜 하필 수많은 기름 중에 들기름이 뇌와 혈관을 살린다고 말씀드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들기름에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알파 리놀렌산. 이 이름 처음 들어보셨죠? 이 알파 리놀렌산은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의 한 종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메가삼 하면 고등어나 연어 같은 생선을 떠올리시죠? 맞습니다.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삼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라고 불리는 성분이고 식물성 기름에 들어있는 오메가 삼는 알파 리놀렌산 에이엘에이라고 불립니다. 들기름에는 이 알파 리놀렌산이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 있습니다. 식물성 기름 중에서도 가장 높은 함량을 자랑합니다. 그럼 이 알파 리놀렌산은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첫 번째는 혈관 청소입니다. 알파 리놀렌산은 혈관 벽에 붙은 나쁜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벽을 깨끗하게 만들어 혈류가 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는 염증 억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혈관이 막히는 진짜 원인은 혈관 벽에 생기는 작은 염증이라고요. 알파 리놀렌산은 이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염증으로 인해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좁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겁니다. 결국 혈관의 탄력을 지켜주고 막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혈압 개선입니다. 알파 리놀렌산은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 nitric oxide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혈관이 잘 늘어나도록 도와줘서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작용, 혈관 청소, 염증 억제, 혈압 개선. 이것이 바로 뇌혈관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파 리놀렌산은 뇌에도 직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뇌세포의 막은 지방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 중 하나입니다. 오메가 삼가 부족하면 뇌세포막의 유동성이 떨어지고 신경 전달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결국 기억력 저하, 인지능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오메가삼가 충분히 공급되면 뇌세포막이 건강하게 유지되고 신경 전달도 원활해집니다. 이게 바로 들기름 한 숟가락의 기적입니다. 매일 한 숟가락의 들기름이 우리 뇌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알파 리놀렌산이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 이 단어 들어보셨나요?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주범으로 알려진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이 뇌에 축적되면 뇌세포 주변에 찌꺼기가 쌓이게 되고 결국 뇌세포가 손상되고 죽게 됩니다. 알파 리놀렌산은 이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억제하고 뇌 안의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실험실과 동물 모델 연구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사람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임상 연구는 더 필요하지만 이런 가능성이 점점 더 밝혀지고 있는 중입니다. 들기름 한 숟가락. 이 작은 습관이 결국 혈관을 청소하고 뇌를 보호하며 치매의 위험을 줄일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 들기름이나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들기름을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들기름은 뇌와 혈관뿐 아니라 머리카락과 두피 건강까지 지키는 중요한 기름입니다. 하지만 이 기름 어떻게 먹고 관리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머리부터 뇌까지 살리는 들기름의 비밀과 올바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부터 뇌까지 우리 몸의 가장 소중한 기관들은 모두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혈관이 약해지면 뇌도 머리카락도 함께 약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이 빠지는 걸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십니다.
이제 나이도 있는데 머리카락 빠지는 건 당연하지. 하지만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빠진다는 건 두피의 혈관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혈류가 부족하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무시하면 탈모는 점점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머리카락 하나하나는 작은 모낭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그 모낭은 두피의 미세혈관으로부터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이 미세혈관이 막히거나 약해지면 모낭이 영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결국 힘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머리카락이 점점 가늘어지다가 빠지고 새로 나는 머리카락도 금세 빠지게 됩니다. 탈모도 결국 혈관의 문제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알파 리놀렌산, 즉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두피의 미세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혈류를 개선하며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건강해지면 영양분과 산소가 다시 모낭으로 공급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모낭이 다시 힘을 얻고 건강한 머리카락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들기름에는 비타민 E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두피와 모낭을 자외선, 활성산소, 외부 오염으로부터 지켜줍니다. 들기름의 효과는 실제로 써본 분들께서 더 잘 말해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머리숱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여서 너무 걱정됐는데 들기름을 하루 한 숟가락씩 먹기 시작하고 나서 머리에 윤기가 다시 돌고 빗질할 때 머리카락 빠지는 게 눈에 띄게 줄었어요. 남편도 저보고 요즘 머릿결이 부드러워졌다고 해요. 또 다른 칠십 대 남성분은요, 샐러드에 들기름을 조금씩 넣어 드셨는데 몇 달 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였어요. 그런데 진짜로 머리 감을 때 머리카락이 예전보다 덜 빠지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두피 가려움도 덜해졌어요. 이건 거창한 치료가 아닙니다. 매일 한 숟가락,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바꿔준 변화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이라도 들기름을 드셔보세요. 혈관을 살리고 뇌를 살리고 머리카락을 살리는 세 가지 길이 동시에 열립니다. 물론 들기름 하나만으로 모든 탈모가 멈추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두피 혈류를 개선하고 건강한 모발이 자랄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기름. 그게 바로 들기름입니다. 먹는 것도 좋고 외부에 발라도 효과가 있습니다. 자기 전에 들기름을 손끝에 살짝 묻혀 두피에 마사지해 보세요. 자연스럽게 윤기와 수분이 돌아오고 두피가 훨씬 편안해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머리부터 뇌까지 들기름 한 숟가락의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이 작은 한 숟가락이 혈관과 뇌와 두피를 동시에 지키는 노년의 건강 습관으로 자리 잡길 바랍니다. 들기름은 뇌와 혈관, 머리카락을 살릴 수 있는 기름입니다. 하지만 이 기름 잘못 먹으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산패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을 한번 사놓고 몇 달 혹은 일 년 넘게 보관하며 드십니다. 하지만 들기름은 그렇게 오래 둘 수 있는 기름이 아닙니다. 들기름은 알파 리놀렌산, 즉 오메가삼 지방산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에 아주 좋은 성분이지만 반대로 산소, 열, 빛에 매우 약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공기와 닿고 온도에 노출되고 빛을 받으면 서서히 산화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을 산패라고 부릅니다. 산패가 되면 들기름 속에 좋은 성분이 사라질 뿐 아니라 몸에 해로운 과산화물, 알데하이드, 독성 지방산이 만들어집니다. 쉽게 말해 몸을 지켜주던 기름이 오히려 세포를 공격하는 기름으로 바뀌는 겁니다. 실제로 산패된 오메가삼 지방산을 실험 동물에 먹였더니 간에 염증이 생기고 장벽이 무너지고 면역계 교란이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산패된 들기름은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증가시키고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세포 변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 메커니즘입니다. 그냥 기름 냄새 조금 이상할 뿐인데 괜찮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산패는 냄새로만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미 산화가 진행되었어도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로 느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무서운 건 산패된 들기름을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 혈관 염증이 더 심해지고 뇌혈관 손상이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치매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뇌와 혈관을 살리려고 먹은 기름이 오히려 치매를 부추기는 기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안타까운 경우를 종종 봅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들기름을 챙겨 먹었는데 왜 이렇게 혈관이 안 좋아요? 확인해 보면 상온에서 몇 달씩 보관한 들기름, 심지어 유통기한을 지나도록 드신 경우가 많습니다. 들기름은 절대 그냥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기름이 아닙니다. 신선도가 생명입니다. 잘못 먹으면 독, 올바르게 먹으면 약. 이게 바로 들기름의 이중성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이 기름의 좋은 성분을 온전히 내 몸에 가져올 수 있을까요? 이제 들기름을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은 뇌와 혈관, 머리카락을 살리는 기름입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될 수 있을까요? 들기름은 섭취 방법과 보관법이 생명입니다. 이걸 잘못하면 아무리 좋은 기름도 몸속 염증을 부추기고 발암물질로 바뀔 수 있습니다. 먼저 좋은 들기름 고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기름은 반드시 압착 방식, 그 중에서도 냉압착 방식으로 짠 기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라벨에 냉압착이라고 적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왜일까요? 들깨는 열에 약한 기름입니다. 고온에서 볶아 짜면 고소한 향은 나지만 영양 성분이 파괴되고 벤조피렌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반면 냉압착으로 짠 들기름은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발암물질 위험을 줄인 방식입니다. 그 다음은 산가입니다. 산가는 기름이 얼마나 산화됐는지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산가 수치가 낮을수록 신선하고 산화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산가 영 점 팔 이하입니다. 우리나라 식약처 기준에 따르면 들기름은 산가 오 이하만 먹을 수 있는 기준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라벨에 산가 표시가 있다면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다는 의미입니다. 산가가 적혀 있는 들기름을 선택하세요. 마지막으로 제조일자를 꼭 보세요. 들기름은 공기와 접촉하는 순간부터 산화가 시작됩니다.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제조일자가 오래되면 이미 산화가 진행됩니다. 가능하다면 한 달 이내 제조된 들기름을 구입하세요. 그리고 작은 용량으로 사서 빨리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병 하나로 몇 달 먹는 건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좋은 들기름을 샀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냉장 보관입니다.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고에 넣어 보관해야 산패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기름과 똑같이 상온에 보관하시는데요. 참기름은 리그난이라는 산패 방지 성분이 들어있어 상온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정하지만 들기름에는 그런 성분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빛도 차단해야 합니다. 빛을 받으면 산화 속도가 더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라벨이 불투명하거나 짙은 색 병에 담긴 들기름을 고르시고 병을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싸서 냉장 보관하시면 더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도 일, 이 개월 안에 먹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아무리 잘 보관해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산패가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작은 용량을 자주 구입해 빠르게 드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들기름은 어떤 요리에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습니다. 즉, 쉽게 타는 기름입니다. 기름이 타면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죠. 따라서 들기름은 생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으로 쓰거나 나물 무침에 넣거나 비빔국수에 곁들이는 게 이상적입니다. 혹시 조리할 때 쓰시더라도 약한 불에서 잠깐 볶거나 살짝만 가열하는 정도로만 사용하세요. 센 불에서 볶거나 튀기는 용도로 쓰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들기름은 요리용 기름이 아니라 건강용 기름입니다. 하루 한 숟가락, 그 작은 습관이 뇌와 혈관, 두피를 살립니다. 들기름은 잘 먹으면 치매, 혈관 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기름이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염증과 활성산소를 늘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신선하게 냉장 보관, 작은 용량, 생식으로. 이 네 가지가 들기름을 약으로 만드는 열쇠입니다. 이렇게 매일 한 숟가락의 기름으로 머리부터 뇌, 혈관까지 건강하게 지키시길 바랍니다. 머리부터 뇌까지 우리 몸의 가장 소중한 기관들은 모두 혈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혈관을 어떻게 지키느냐에 따라 우리의 기억력도 머리카락도 그리고 삶의 질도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들기름에 담긴 혈관 청소, 뇌 보호, 두피 회복의 비밀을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들기름 한 방울. 이 작은 기름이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그저 식용유가 아니라 노년 건강을 살리는 건강 기름이라는 사실. 이제 아셨을 겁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복잡한 건강식 필요 없습니다. 매일 한 숟가락의 들기름만 식탁에 더해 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뇌를 살리고 혈관을 살리고 머리카락까지 지키는 길이 됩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 작은 습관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식탁에 작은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더 건강한 기억력, 더 건강한 혈관, 더 건강한 자신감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함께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